인류의 문명과 문화를 꽃피워온 빛의 기술. 그 무한한 가능성의 기술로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합니다. 더 행복하고 편리하게 우리 삶을 바꾸는 첨단 광기술의 세계. 빛의 기술로 미래를 엽니다. 한국광기술원. 한국광기술원, 혁신을 켜다. 사 차 산업혁명이 구현할 초연결 시대. 그 창조적 융합의 세상을 밝히는 빛의 기술. 한국광기술원이 혁신의 빛으로 미래를 비춥니다. 눈에 보이는 빛을 활용하는 광학산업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다양한 빛을 만들어내며 광산업 패러다임 변화를 함께 주도해온 한국광기술원. 한국광기술원은 광기술 역량을 세계 수준으로 끌어올린 광산업 전문 생산기술연구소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해온 한국광기술원. 국가의 대표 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세계로 나가 경쟁하고 있는 대한민국 광산업. 한국광기술원은 광분야 국제표준화를 선도하는 기술 보유기관으로서 우리 기업들과 함께 신시장 창출을 위한 기술을 선도해가고 있습니다. 한국광기술원, 기술을 켜다. 무한한 빛의 가능성을 연구하는 한국광기술원. 기술의 감성을 더하는 빛의 원천을 연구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경쟁력을 가진 엘이디, 첨단 분야에 정밀함을 더하는 레이저와 광센서, 세상을 더 선명하게 구현하는 초정밀 렌즈까지 고효율 친환경 고부가 가치의 새로운 빛, 인간을 위한 감성의 빛을 개발합니다.
나아가 인류의 미래를 생각하며 빛을 다양하게 활용합니다. 에너지 사용량을 최소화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 나갑니다. 인간의 모든 꿈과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다양한 광기술을 개발합니다. 그렇게 세계 수준의 연구 역량과 산학연 협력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광산업에 새로운 가치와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한국광기술원, 기업의 내일을 켜다. 국제공인시험인증 지원기관으로서 국내외 광분야 기술과 제품의 인증을 지원하고 시제품 제작, 장비 지원 등 시험 생산 지원을 통해 중소 중견기업의 안정적인 성장과 일자리 창출을 지원합니다. 나아가 신기술 창업 지원, 애로기술 지원, 기술 이전, 인력 양성, 시장 진출 등 전주기 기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여 광산업 분야의 히든 챔피언을 육성해갑니다. 한국광기술원의 솔루션으로 기업의 오늘을 미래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광기술원, 늘 새롭게 최초를 켜다. 광융합 선도 전문 연구기관으로 도약하는 한국광기술원. 소통과 융합, 혁신과 도약으로 광산업 최초의 가치들을 끊임없이 창출하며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알앤비디 역량을 바탕으로 더 넓은 세계와 글로벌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늘 함께하며 세상을 밝히는 빛처럼 우리 중소중견기업의 미래를 함께 밝혀갈 것입니다. 대한민국 광산업과 기술의 허브. 빛의 기술로 무한과 미래에 도전합니다. 이노 액티브 콥티 한국광기술원.